그 낯선 남자의 손끝이 내 뺨을 스치자 온몸이 전율로 녹아내린 것 같았어요. 그의 숨결이 목덜미를 간지리며 속삭이듯 다가오는데 내 가슴은 이미 불타오르고 있었죠. 남편의 시선이 느껴지는데도 이 금단의 쾌락을 뿌리칠 수 없었어요. 왜 이렇게 몸이 뜨거워지는 거지? 이건 미친 짓인데. 그런데 왜 더 원하게 되지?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올해 45세예요. 결혼한 지 18년이 흘렀습니다. 남편은 55세, 유명 병원의 외과 전문의예요. 직업 탓에 늘 바쁘고 무뚝뚝한 성격으로 가정에서조차 왕처럼 군림하죠. 경제적으로는 부족함 없었어요. 아들 하나를 해외 명문대 유학 보낼 만큼 여유로웠으니 겉보기엔 완벽한 부부였죠. 하지만 제 마음은 늘 공허했어요. 남편은 가정에 충실했지만 극도로 가부장적이었어요. 제 의견은 무시되고 모든 결정은 그의 몫. 제가 무슨 말을 해도 귀 기울이지 않았죠. 차분한 성격 탓에 크게 반항하지 않고 참아왔어요. 다툼 없는 결혼 생활의 비결이었지만 그 대가는 제 영혼의 빈곤이었죠. 특히 잠자리는 지옥 같았어요. 남편의 성적 집착은 때로 폭력적일 만큼 격렬했어요. 제 몸과 마음을 짓누르는 그 행위에 이게 사랑인가 하며 스스로를 속이며 견뎌왔죠. 밤마다 그의 무자비한 손길에 몸이 찢어질 듯 아프면서도 절정에 이를 때마다 느껴지는 그 강렬한 쾌감이 제 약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저녁 남편이 갑자기 말했어요.
오늘 저녁 단정하게 차려입고 나와. 예쁘게 화장도 해.
순간 멈칫했어요. 어디 가는데요? 남편은 대답 없이 방을 나갔죠. 불길한 예감이 스쳤지만 거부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준비를 마친 채 호텔 스위트룸 앞에 도착했을 때 제 가슴은 알 수 없는 흥분으로 요동쳤어요. 문이 열리자 또 다른 부부가 앉아 있었어요. 나이 든 남자 52세쯤 건장한 체격의 사업가와 그의 아내 43세, 매혹적인 몸매의 미인. 처음엔 단순 부부 모임인가 했죠. 하지만 공기가 이상했어요. 은은한 조명, 탁자 위 와인 2병, 4개의 잔. 모든 게 미리 짜인 각본처럼 느껴졌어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뵙게 되니 기쁘네요.
여자가 잔을 들며 미소 지었어요. 남편은 태연히 와인을 따르며
가볍게 즐기세요.
라고 했죠. 대화는 가족, 직업 이야기로 시작됐지만 금세 묘해졌어요. 맞은편 남자가 제게 시선을 던지며
아드님 유학 보낸 거 대단하시네요. 아내분 정말 매력적이에요.
라고 했어요. 그의 눈빛이 제 가슴을 훑는 듯 했죠. 와인이 돌자 분위기가 뜨거워졌어요. 남편의 손이 제 무릎에 스치자 맞은편 여자가
저희 부부는 새로운 인연으로 서로를 자극하는 걸 좋아해요.
라고 속삭였어요. 직감했죠. 이건 말로만 듣던 그런 자리라는 걸.
부부 교환 말이에요. 서로의 배우자를 나누며 새로운 쾌락을 느끼는 거죠.
여자의 말에 제 손이 떨렸어요. 와인이 쏟아질 뻔했죠. 뭐라고요? 제 목소리가 갈라졌어요. 남편은 태연히
새로운 자극이야. 호기심일 뿐.
이라고 했어요. 맞은편 남자가 다가와 제 손을 잡았어요.
두려워 마세요. 처음엔 다 그래요.
그의 손길이 제 팔을 타고 올라오자 온몸이 전율했어요. 남편의 시선 속에서 그의 손이 제 목덜미를 어루만졌어요. 부드럽지만 강한 힘에 제 몸이 저절로 반응했죠. 안 돼요. 중얼거렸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의 입술이 제 귀를 스치며 속삭였어요.
이미 젖었네요. 느껴보세요.
남편은 여자를 안고 키스하며 지켜봤어요. 질투 대신 이상한 흥분이 밀려왔어요. 그의 손이 제 블라우스 안으로 들어가 가슴을 움켜쥐자 신음이 새어나왔어요. 아, 안 돼. 하지만 다리가 저절로 벌어졌죠. 침실로 옮겨갔어요. 남편과 여자가 한쪽에서, 나와 남자가 다른 쪽에서. 그의 몸이 제 위를 덮치자 거친 숨결과 함께 그의 단단한 것이 제 안으로 파고들었어요. 너무 커. 고통과 쾌락이 뒤섞여 절정에 올랐어요. 남편의 신음소리가 들려오는데도 제 몸은 그 낯선 남자의 리듬에 맞춰 흔들렸어요. 땀과 체액이 뒤엉키며 밤새도록 이어진 교환. 그의 손이 제 엉덩이를 세게 때리며
더 원해?
라고 속삭일 때 저는 네, 더 해줘요라고 외쳤어요. 새벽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 남편의 침묵이 무거웠어요. 제 몸은 아직도 그 쾌락의 여운으로 떨렸죠. 미친 짓이었어. 하지만 속으로는 중독됐어요.
그 낯선 손길, 입맞춤, 깊은 침투. 남편과는 전혀 다른 격렬한 오르가즘. 집에 도착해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남편은 고생했어라고만 하고 잤죠. 하지만 저는 잠들 수 없었어요. 몸 구석구석에 남은 자국, 머릿속에 박힌 그 절정의 순간들. 18년 만에 처음으로 느껴본 해방감. 남편의 집착 섹스와 달리 그건 자유로운 쾌락이었어요. 다음 날 남편이 다시 제안했어요.
다음 모임 어때?
거부하려 했지만 몸이 먼저 반응했어요. 그 후로 비밀스러운 모임이 이어졌어요. 호텔에서, 때론 그들 집에서 맞은편 남자의 거친 손길에 중독됐죠. 그의 혀가 제 민감한 부분을 핥아대며
여기 젖었네.
라고 할 때 저는 신음을 참지 못했어요. 남편은 여자와의 교환을 즐기며 제게
더 야하게 해.
라고 지시했어요. 하지만 죄책감이 밀려왔어요. 아들 유학 중인데 이게 들키면 가족 붕괴. 그런데도 멈출 수 없었어요. 어느 밤 모임 후 집으로 돌아와 남편과 섹스할 때 그 낯선 남자를 떠올리며 더 격렬하게 절정에 올랐어요.
이제 나 없이 못 살지?
남편의 말에 고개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이혼을 생각했어요. 마침내 결심했어요. 이혼해요. 이 생활 지쳤어요. 남편은 놀랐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라고 했어요. 자유를 얻었지만 그 쾌락의 흔적은 영원히 남았어요. 이제 솔로로 새로운 모험을 꿈꾸며 여러분이 사연자였다면 계속할까요? 멈출까요? 진심 조언 댓글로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필수.